자, 오늘 되게 폭락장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이제 유료방 회원분들은 이렇게 수익 실현이 되는데요. 익절은 언제나 옳다는 거. 오늘 같은 날에도 이렇게 수익 실현이 됐으면은 정말 괜찮은 전문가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최근 델타 변이로 인해서 4차 대유행이 본격화되면서 현재 수도권은 새 거리두기 기준 3단계에서 4단계로 격상해야 한다는 주장들이 펼쳐지고 있잖아요. 자, 만약 이렇게 된다고 하면요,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엄청난 피해가 발생되는 것은 변하지 않겠죠. 이렇게 되면은 경기 부양을 한다면서 뿌린 돈들이 사실상 의미가 없게 되는 것인데, 자, 관련해서 작년에 시세가 나왔던 재택근무, 전자결제, 그리고 배송물류 관련주들이 순환매를 돌고 있고요. 자, 언텍트 관련주들이 다시 이제 들썩이기 시작하는데요. 자, 아직 순환매가 되지 않은 종목이 있는데요. 긴 조정을 거치고 현재 이제 상승할 추세를 만들고 있는데, 바로 오늘의 히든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머니TV 이진석 전문가입니다. 자, 먼저 아래에 있는 좋아요, 구독 버튼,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수도권은 새 거리두기 기준 3단계에 속하잖아요. 그런데 현행 2단계와 유사한 부분이 많아서 혼선을 방지하기 위해 새 거리두기 개편안 도입을 지난 이제 한 주에 이어 이제 오는 14일까지 일주일 더 연기한 상태잖아요. 자, 하지만 이 상태에서 이제 서울 등의 확진자 증가 추세가 이렇게 더 거센다면 이제 즉각 새 거리두기를 적용해서 4단계로 격상한다는 의미인데요. 자, 정부는 어떻게든 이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해서 이제 모든 방법과 수단을 쓰겠다고 발표를 했죠. 자, 2, 3일 정도 더 지켜보다가 이 상황이 좀 잡히지가 않으면은 새 거리두기 체계의 가장 강력한 단계까지 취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만약 그렇게 되면은 이제 시장은 언택트 관련된 섹터들로 움직이게 될 것이고, 자, 다시 한번 엄청난 강세를 좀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지 않더라도 오늘 말씀드릴 섹터는 다가올 디즈니 플러스와 아마존 프라임 등등으로 이렇게 엮여 있으며 곧 수혜받고 큰 상승을 할 것으로 판단되는데, 자, 너무 기대되는 부분이죠. 자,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은 바로 OTT 관련주인데요. 자, 큰 상승을 이어오다가 긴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밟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바로 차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흐름을 보면은, 자, 주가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걷다가 전형적인 급등 패턴이죠. 골파기 한번 들어간 다음에 크게 주가를 급등시키고 이렇게 급등락을 이렇게 좀 반복시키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우 좀 이렇게 물량을 터는 행위가 좀 많이 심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도중도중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물량 매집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긴 피리침은 다 이제 물량 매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가를 일정 부분 이상 떨구지 않고, 자, 일정한 지지 라인 위에서 주가를 계속 횡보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재택근무라든지 아니면 전자결제, 그리고 물류 배송 이런 주들이 다 강세장이 한 번씩 왔었는데, 얘는 이 OTT 관련된 종목은 아직까지 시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물론 제일 중요한 거래량조차 거의 없는 부분이고요. 자, 현재 어떻게 물량만을 모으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늘 제가 강조드리는 거래량만 나온다면 여기 이상으로 뚫고 이제 최고점 이상을 무조건 뚫고 가겠죠. 자, 이제가 상승 시작인, 자, 이렇게 물량을 계속 이렇게 매집하고 왔는데 여기에서 이런 시세가 끝난다 이러면 말이 안 되는 그런 모습이죠.
자, 히든 종목 주봉 차트인데요. 자, 마찬가지로 저기 추세선 아래에서 자, 이렇게 추세를 이렇게 돌파하려는 흐름을 계속 보이고 있는데 돌파를 못하고 계속 주가는 눌리고 있잖아요. 하지만 자, 저점을 이제 최근에 이렇게 높여가면서 자, 거래량 없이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거는 제가 다 바닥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언택트이면서 이제 디즈니 플러스 그리고 뭐 아마존 프라임 이렇게 관련된 종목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종목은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순환매가 오면서 이렇게 섹터에 이제 수급이 들어올 모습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거래량만 나오면은 요걸 강하게 뚫고 올라가서 자, 여기 하고 여기 이상으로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왜냐면 매집한 기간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여기서 절대 끝날 수 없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현재 긴 조정을 받고 있고, 자, 아직 순환매가 돌지 않았습니다. 자, 당장이라도 이슈 받고 날아갈 수 있는 자리인 거 다들 확인하셨잖아요. 자, 이 종목 놓치지 마시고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